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힘이고요. 저희는 이제 챗봇 개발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저희 연구원 소개부터 하면은 이제 저 옥창원이고 장원영님, 김재정님, 조웅래님, 그다음에 이기창님, 김승원님, 유태관님 해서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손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 흔들어도 안 보이겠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가시죠.
네, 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저희 연구 주제는 지금은 초안이긴 하지만은 이제 심, 심리 상담 챗봇 만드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게 가닥을 잡았고요. 이제 밑에 있는 이 데이터는 그 데이터 허브에 있는 데이터인데 이렇게 이제 사용자 발화가 뭐 더 이상 내 감정은 내가 컨트롤 못하겠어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저희는 일단 이거를 분류기를 통해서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챗봇 발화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발화를 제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시간이 허락된다면은 이런 이제 그 감정 분류된 걸 토대로 대응되는 음악이나 영상을 추천할 것까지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 연구 목적 및 방법은 이렇게 이제 지금은 이제 책을 통해서 공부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제 뭐 이분 내용, 이쪽 내용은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에서 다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지금 공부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챗봇 관련해서는 뭐 survey도 읽어보고 이제 챗봇 기술도 정리해보고 오픈소스 리뷰까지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 이제 연구 결과물은 이제 저희가 아까 이거는 아까 그 dataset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겠지만 저희가 어떤 오픈소스를 활용할지 아직 정하진 않아서 뭐 카카오톡 형식으로 제시할 수도 있고, 이제 저희가 심리상담 챗봇 이제 뭐 네. 이제 최종적으로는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작해서 그 베타, 베타 서비스까지 진행하는 것까지 저희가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일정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그 공부 관련해서 개인별로 이제 저희가 주마다 발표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일정을 잡았고, 이제 챗봇 만드는 부분은 직접 이제 같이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챗봇 관련 이론 학습 및 프로젝트고, 저희 이 랩이 십이월 십이일 정도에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 이후에 뭐 베타 테스트를 진행해서 상용화까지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연구 진행한 내용이 지금까지 이제 공부 서로 이제 엔엘피 관련 기본적인 공부를 한 거 있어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GitHub를 만들어서 여기 올려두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구상으로 이제 심리상담 챗봇을 저희가 얘기를 했었고, dataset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허브의 dataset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공공 데이터에 지금 심리상담 dataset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해외 데이터를 활용하면은 뭐 구글 번역기를 돌려서 그런 식으로 추가 dataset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질문 없으신가요? 그 간단한 질문인데 그 심, 심리상담 챗봇을 선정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관련돼서.
어, 딱히 이유는 없고 저희가 이제 뭐 팀원들 중에 한 분이 그 금융 쪽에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금융 데이터를 하려고 했는데 참 데이터 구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찾다 보니까 그냥 어, 심리 상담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이제 채택을 해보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